그래요. 우리는 에스텔 씨도 저도 마음속에 그리고 있던 전에도 애초부터 모든 게 잘못되어 있었던 거예요.
언니, 이 여자랑 같이 있던 사람이죠? 아, 곤란하게 됐네. 어떻게 할까? 언니를 죽여둘까?
어째서 이런 짓을...
나 부모님한테 학대를 받고 있었거든요. 아버지한테는 성폭행을 당하고 질투한 어머니한테는 얻어맞고 그랬는데도 집 밖에서는 화목한 가정을 연기한다는 망가진 집안이었거든요. 그래서 죽여버렸어요. 이건 용서받을 수 있나요?
용서받을 수 있을...
진짜 깜짝 놀랐다니까? 언니들이 내 계획을 방해하러 왔던 타이밍이 말이야. 정말 미래에서 온 거예요?
우리는...
있죠? 정말 미래에서 왔다면 가르쳐주지 않을래요? 미래의 나는 뭘 하고 있나요? 절친한 친구한테 살해당해요. 살해당해요? 절친한 친구한테? 나한테 절친한 친구 같은 건 없는데요. 아! 그렇구나, 그렇구나. 나 알아버렸어요. 이게 미래의 에스텔이군요? <laughs> 역시. 그런데 왜 에스텔한테? 당신이 살인귀가 됐으니까. 오호라, 살인귀라. 아, <laughs> 납득이 되네요. 납득? 그야 사람을 죽인다는 거.
이렇게나
즐겁잖아! <laughs>
용서 못해. 용서 못해. <laughs> 아직도 살아있었구나. 좀 더 잘라. 셀레나!
아파! 아파! 아프다고!
나를 쭉 속여왔던 거야? 친구라고 생각했는데!
<laughs> 에스텔이 나를 죽이려고 있어. <laughs> 에스텔이 살인귀가 된 나를 <laughs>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너는 분명 착한 아이로 돌아올 수 있을 거라 믿었는데 지금껏 쭉 계속 나를 속여왔던 거야? 진짜란 말이야! <laughs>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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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
이 악마가! 이 살인귀 녀석! 에스텔 씨, 기다려주세요. 잠깐만. 이건, 이런 일은...
빠져라!
너와의 추억 같은 건 필요 없어. 전부 다 사라져버려. 너랑 함께 통째로 사라져버려. 너 같은 건 구해주지 말 걸 그랬어. 너 같은 건 돌아보지 말 걸 그랬어. 네 죽음 따위에 동정하지 말 걸 그랬어. 너 같은 건 죽어버려. 너 같은 건, 너 같은 건, 너 같은 건! 잘 가, 셀레나.